오늘 로이 형님 어지간히 하라고.
왜? 또 뭐 했는데 또? 응?
그니까 너 왜 나한테만 까칠해? 응? 예쁜 다 하니? 다야. 그래, 너 다 해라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그래, 너 예쁘면 다냐?
나쁘다 이거. 어지간히 하라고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이쁘면 다냐? 나쁜 아이구나.
나 이뻐서 다야.
다다. 그래, 다다.
현이가 자기 술을 그러면 승권이가 받아서 술은 이렇게 따르는 거야.
김치찌개 넣어놓고
그걸 해주고.
그리고 또 말했지. 이 단밤으로 프랜차이즈를 만들 거야. 어떻게 됐어? 어떻게 됐어, 이 새끼야? 오늘 그걸 이뤄냈다 이 말이야.
저 정도 로이 못 자는데 이 정도.
형이 일어나 형이.
너 누구야?
네, 한 말씀 해주세요.
우리가 누구냐?
아이씨!
아이씨. 근데 너무 오래 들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냐? 그래서 나 일부러 요 정도 들었거든. 아니면 나만 들까?
근데
마지막에 이거 있나?
아니, 아이씨하고 우리가 짜.
아 그래도
그래, 아이씨 하면서 짠해. 아이씨 하면서 짠하고 그다음에 마실 사람 마시고 내려놓을 사람 내려놓고.
우리가 누구냐?
아이씨!
여기 새로이가 박으면 승권이가 어 하고 다시 가.
안돼.
응.
프랜차이즈. 그건지 알아요.
이거 여기 의자에 있는.
네.
자, 이제 갈게요.
장가. 다 오라 그래. 내가 다 이길 테니까.
사장님 취한 거야?
너무 많이 마셨다, 이 사장.
당연히 이기죠. 우리 사장님인데.
그치? 내가 이기지?
응. 당연히.
응.
형님 죽지 마, 제발. 형이 없으면 나 못 살아.
밤에 얼굴이 이만하니까 너무 귀여워. JTBC 금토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금요일 토요일 밤 10시 50분 방송.